네, 이수연의 AFTER 출발하겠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장이고요. 시장은 현재 혼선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오늘 어, 좀 하락세가 짙었다가 오후장 들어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목표가 상향 조정받고 있는 건설주 플러스 바이오가 이제 예고편이 끝났고 다음 달부터는 본편의 시작이다라는 내용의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함께 살펴볼게요. 지수부터 체크하시죠. 어, 오늘 비오제이 우에다 총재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 발언 이후에 니케이는 상승 반전했고요. 코스피 코스닥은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코스피 결국 플러스권으로 들어오면서 현재는 강보합권에서 시세 나타내주고 있고요. 오늘 종가도 이천칠백 포인트 위에서 어, 마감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스닥 시장도 어, 사실 금투세 폐지건에 대해서 논란이 참 많았죠. 그래서 거래소보다 계속 좀 변동도 더 깊고 하락세도 더 깊은 모습이 나타났었는데 어, 그래도 지금 약보합권 함께 거래소와 함께 어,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칠백칠십삼 선 지나가고 있는 상황, 플러스권에서 종가 형성하는지도 함께 지켜보시죠. 자, 오늘 건설주 이야기 좀 먼저 해보기 전에 그 잭슨홀 미팅과 우에다 총재 발, 과, 발언 관련해서 어떤 영향이 있을까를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우에다 이른 총재가 오늘 청문회에 참석을 해서 금융시장이 아직 불안정하다, 긴장감 가지고 주시하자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시장이 기대한 건 지금 시장이 음, 강경한 금리 인상 쪽이 아니라 상황 봐가면서 금리를 인상하든지 좀 관망하든지 하자라는 그런 스탠스를 원했거든요. 근데 딱 우에다 총재가 그런 발언을 해준 거죠. 어, 조금 불안정하니까 지켜보겠다. 이런 스탠스를 취하다 보니까 니케이가 불확실성을 해소하면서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고 국내 증시도 함께 하락 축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밤 열한 시에 파월 의장이 발언을 할 텐데 아마 엄청난 비둘기파적인 발언은 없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게 지금 너무 비둘기파적으로 가도 좋지가 않은 게 어, 그럼 경기 침체 아니야? 라는 의구심이 다시 한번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뭐든지 적당한 게 좋다. 그래서 빅 컷보다는 스몰 스텝이 지금은 유리할 거다. 이십오 비피 정도의 인하폭이 적당할 거다라는 게 지금 시장의 시선이고요. 그럼 이렇게 매크로적인 이슈들 해소하고 나면 우리는 뭘 봐야 되냐. 엔비디아 실적 다음 주 금요일 날 남아있죠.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에이아이 시장에 대해서 지금 기업들이 실적이 나오든 안 나오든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이 투자세가 유지가 될 수 있겠느냐, 이 속도로 계속 달려갈 수 있겠느냐가 관전 포인트라고 하니까 뭐 실적은 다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뭐 관련 코멘트, 블랙웰 코멘트 이런 부분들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자, 건설주 보겠습니다.
건설주를 지난주부터 이 주 전부터 애프터에서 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고 그때 이제 소개를 해드릴 당시에는 금리 인하 수혜주로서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 리츠 쪽 그리고 건설 쪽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을 그중에서 top pick 종목으로 괄호를 쳐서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아, 오늘도 다시 한번 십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건설주가 뜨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일단 미국에서도 지금 그 대규모 주택 공급 개, 공급에 대한 공약 때문에 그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고 금리 인하 수혜, 그다음에 서울 그린벨트 해제 조치, 팔팔 주택 공급 대책 지금 뭐 후속 조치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라는 속보가 한 십 분 전에 나오기도 했고요. 현대차 증권 쪽에서는 이 건설주가 지금 오르는 게 테마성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다. 모멘텀을 딛고서 오르는 거다. 어, 왜냐하면 뭐 금리 인하도 할 거고 계속 좀 하락하는 추세에 놓일 거고 지금 서울 집값 그리고 수도권 집값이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출금리도 떨어질 거니까 앞으로 수요가 더 늘 거다라는 분석 하에서 이익률 개선에 집중하자고 했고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개발 사업이 계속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이익률 개선세 보자. 어, 신한투자증권에서 오늘 나온 리포트가 목표 주가 삼만 삼천 원까지 상향 조정을 했고요. 계속 자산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 점 사에서 현재 이 점 이조 원까지 올랐고 뭐 영업이익은 좋을 거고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이게 사업비가 굉장히 큰데 이 부분에 대한 코멘트가 증권가에서 꽤 많았습니다. 지에스건설도 현대산업개발만큼의 상승률은 아니지만 계속 우상향하는 추세에 놓여 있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 valuation 매력도가 크다라는 게 중점이었고요. 이번에 흑자 전환 다 성공했고 브랜드 파워 경쟁사 대비 우위이다라는 점 지난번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지금 건설사 쪽에서 이야기하는 거랑 건자재 쪽에서 이야기하는 거랑 시장 상황이 좀 다르더라고요. 앞서서는 뭐 실적 개선도 좋고 건설 업황도 너무 좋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에이치엘디엔아이 쪽도 지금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고 하고 건설 업황의 turnaround를 지금 기반해서 계속 증권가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데 세아제강 같은 경우는 국내 건설 업황 개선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건설 섹터 안에서도 정말 개별적으로 어, 이슈를 다 다르게 영향을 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건설이 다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어, 좀 종목별 옥석 가리기가 이쪽에서도 굉장히 필요해 보이는 것 같고요. 철강 쪽은 어, 건자재 쪽은 아직까지는 turnaround에 대한 신호는 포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목표 주가는 십팔만 원 정도 유지받고 있고요. 건설주 시세 보겠습니다.
자, 오늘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이 두 자릿대까지 상승률을 높였다가 지금 다시 팔 퍼센트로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네요. GS건설 이 퍼센트, 디엘이엔씨 일 점 팔 퍼센트, 현대건설이 일 점 구 퍼센트. 지금 이 두 종목이 가장 우상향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고 앞서서 보여드린 에이치엘디엔아이도 지금 우상향에 진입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엘이엔씨는 가장 건설사 중에서 부채가 적은 기업으로 유명한데 언제쯤 주가가 한번 턴해줄까요? 그 부분도 함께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바이오 보겠습니다. 뭐 유한양행이고요. 하루 늦게 반응, 이제부터 다시 시작. 유한양행은 그 승인권 발표 나고 나서 이틀이나 떨어졌는데 오늘 또 폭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세론에 나간 사람들은 다 나갔고 새롭게 앞으로를 보고 수급에 새롭게 들어왔다. 손바뀜이 일어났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오전에 좀 전해졌고요. 음, 로열티는 유한양행 오스코텍이 육 대 사다. 그리고 앞으로 가장 중요한 건 그래서 이 렉라자를 얼마나 팔 거냐, 시장 침투가 얼마나 될 거냐인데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로열티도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존슨앤존슨에서 시장 침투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라는 이야기도 했었고 음, 모멘텀은 내년 이월에 이 에스씨 제형의 승인 여부에 따라서 또 시장 침투율이 달라질 겁니다. 얼마나 많이 파느냐가 관건이고요. 목표 주가 십일만 원까지 상향했습니다. 유한양행 이렇게 잘 가는데 그럼 오스코텍은 얼마나 갈 수 있어? 라는 어, 시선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죠. 레이저티닙의 신약 가치, 제노스코 보유지분 가치, 순차입금까지 합하면 오스코텍이 이 점 이사조 원 정도는 시가총액이 돼야 된다라는 대신증권의 계산이 있었고 오늘 오후 두 시까지 시가총액이 일조 사천팔백억 원대였으니까 앞으로 칠천억 원가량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남아있다라는 건데요. 오스코텍도 저평가 이야기가 나오는 만큼 계속해서 시세를 받아갈 수 있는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월에 정말 중요한 이슈들이 있어서 유한양행 오스코텍 관련해서 체크해 보실 이슈들이고요. 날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약바이오 쪽 시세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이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장중에 에이치엘비라든지 알테오젠의 주가도 함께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이엔셀은 오늘 음, 상장한 종목입니다. 오스코텍과 유한양행이 지금 두 자릿대 상승률을 정말 잘 유지해주고 있고 알테오젠이 다시 한번 장중에 어, 삼십일만 원을 뚫어내면서 최근에 하락했던 부분들을 모두 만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종근당 바이오, 뭐 에이비엘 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이쪽 종목, 종목들도 같이 좀 집중을 받고 있고요. 에스티팜은 최근 들어서 씨디엠오 쪽으로 가장 부각받는 종목입니다. 현재 구간 오 점 육 퍼센트의 급등세 보이고 있고 구월 달에 정말 이보다 더 핫하게 움직일지 함께 지켜보시죠. 브리핑 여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